오늘도 일로 왔습니다. 오늘도 고속도로 현장이죠. 여기가 지금 예전에 여기가 지금 국도고, 옆에 보이는 게 국도고, 그 위에 이제 이게 고속도로 위에가 이제 교량이 교량 이제 저번에 여름에 이걸 올렸죠. 거도를 올리고 지금 이제 삼판 작업 계속 하고 있는데, 이 삼판 작업 이게 한 여름 한 중순, 8월 중순부터 들어갔는데 이게 상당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게. 여기다 지금 이거 지금 현재 이게 교대, 여기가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이게 구조가, 이게 도로가 여기가 국도가 원래 있었던 국도죠. 이게 국도인데, 국도도 여기 밑에 이제 저기 법면이 있죠. 성토 법면이 있지. 법면이 이렇게 쭉 있고, 성토 법면이 있고, 밑에 이제 저기 도수로가 있죠. 도수로 밑에 여기가 축구가 있는데, 축구가 이제 토사 축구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이거 구형 축구나 뭐 이런 거 없이 토사 축구로 돼 있고, 여기 이제 그 토사 축구인데 여기에서 이제 공사를 하느라 이걸 막으면서 여기를 다 성토하고 막으면서 물이 이제 여기다 이제 배수관을 갖다 놨나 봐요. 저기 뭐 이중벽관 여기 막 지금 빼낸 거지. 지금 보이는 게 빼냈죠 이거. 그걸로 이제 물을 이제 저쪽으로 이제 뺐는데 이게 또 여름에 막혔어요. 이게 막 위에서 막 흙탕물 막 내려와서 이게 막힐 수밖에 없지. 이게 뭐 여기서도 구배도 거의 없는데 뭐 한 50m 이상 그걸 길게 쭉 하다 보니까 이게 맥히하고 결국 물이 안 나오면서 여기가 또 개거가 이게 설계상에 개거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개거가 있는데 이게 개거를 갖다 먼저 이걸 해서 하면 좋은데 이거 개거 그냥 쭉 파서 해버렸어. 이거 교대 전에, 교대 하기 전에 이걸 개거를 파서 개거를 놓고 그 다음에 이거 공사를 했으면 뭐 이게 개거 때문에 이제 공간이 안 나온다 그러면 개거 위에다 뭐 덮어갖고 근데 지금도 이게 지금 개거가 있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안에 팔았죠. 저기 지금 터파기 해놨는데 저희가 개거가 들어가면 여기 또 이게 흙을 붙여줘야 돼. 여기다가 이게 보통 여기도 저번에 교량 하부 성토 그게 바로 전편이죠. 그건 이제 작은 교량이고 이건 이제 좀 큰 교량이잖아요. 이게 하여튼 보통 이 교량이 이게 교대잖아요. 교대 보면 보통 여기가 이거 거도교죠. 여기서 한 1m 정도 뛰어갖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이게 성토가 이렇게 들어가요. 성토가. 이게 성토가 이렇게 해서 저번같이 여기가 성토가 들어가잖아요. 흙을 한 이 정도 붙여야 돼요. 최대한 한 이 정도. 한 1m 정도까지는 끝선에서 이런 데서 소단 두고 여기도 이렇게 보통 들어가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 이렇게. 예. 여기까지 내리 꽂아야 돼. 여기까지 다 덮어야 돼. 그러면 개거가 이게 다 덮이잖아. 그러면 여기다 이제 그 저기 뭐냐, 그러니까 암거 같이 이제 개거를 한다는데 이제 뭐 뚜껑을 덮는다 하더라고. 뚜껑을. 그러니까 뚜껑 덮으면 그냥 거의 암거라고 봐야죠. 암거라고. 암거지 뭐 암거. 차라리 그냥 암거를 하는 게 낫지 않나. 이거 뭐하러 이걸 개거를 하고 또 뭐 이중으로 뚜껑을 또 덮고, 어차피 이거 보니까 이제 공간이 안 나와. 이게 공간이. 여기다가 저기도 저쪽도 마찬가지고 저쪽도 이제 성토에서 붙여줘야 돼요. 얼만큼 붙일지 모르는데 뭐 이 정도 뭐 1m까지는 안 붙이더라도 한 요 정도까지 붙여주겠지 뭐. 못해도 한 요 정도까지 붙여줘서 여기서 뭐 이렇게 내려가겠지. 여기서 붙여도 덮인다고 봐야지. 이게 뭐 1대 1대 1.5로 1대 1.8이나 1.5나 뭐 이렇게 내려가서 이 정도 떨어지겠지 못해도. 그리고 또 도로에서 또 떨어지는 저기가 또 위에 또 뭐 토사축구나 뭐 또 축구 또 더 해야, 그 위에 또 축구를 또 둬야 돼. 또 축구를 또 둬야 돼 지금. 도로에 떨어지는 물이 있으니까 저기 뭐냐, 지금 도로, 저 도수로가 이제 저기 지금 도수로가 있는데 저도 깨야 돼 지금. 박스에 있는 대로 내려가는데, 아 이거 이렇게 내가 이거 혼자 하느라 아주 그냥, 아 또 이게 위험하더라고. 저기서 저 앞에서 그 뭐냐가 광케 이 도로가는 항상 조심해야 돼. 이게 뭐가 나올지 몰라요. 이게 뭐 상수도가 나올지 뭐 통신선이 나올지 광케이블이 나올지 모르니까 이 도로가는 분명히 거의 대부분이 저기 뭐냐 뭐 무슨 뭐 전기라든가 통신이라든가 뭐 상수도라든가 분명히 뭐가 있어요. 여기. 조심해야 돼. 어저께도 광케이블이 여기 전에 다 표지판 하나 있더라고. 그러니까 광케이블이 있었는데 어떻게 그냥 슈퍼인데 저기 그 관이 나오더라고. PVC 보통 광케이블도 보면 이게 그 PVC로 돼 있어요. 그냥 약해요. 그냥 건졌다 하면 그냥 깨지고 뭐 땡겼다 하면 박살나고 막 그런데 끊어질 수도 있지. 누구는 뭐 봉투 갖고는 잘 안 끊어진다 그러는데 뭐 재수없으면 끊어지고.
잠깐만, 일단 이게 여기가 지금 밥이 이게 쌓여갖고 이렇게 이걸 저기부터 여기까지 끌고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이걸. 참. 예, 하루 엔종일 이걸 끌고 나왔더니. 여기서 원래 여기 서포트를 해주기로 했는데, 그래서 장비가 내 생각엔 여기 그냥 6W 들어가서 여기 파도 높이가 충분히 나오니까 그냥 상차하면서 길 만들면서 이렇게 쭉 들어가서 파먹고 나와도 되는데, 그 정도 생각을 못 하는 것 같더라고요. 현장에서 그냥 공투야 뭐 일 생기니까 좋지 뭐 일을 뭐 알아서 만들어 주니까 그냥. 도수를 깨고 뿌레까로 깨고, 아유 뿌레까 이거 끼우는데 호스 끼우는데 아유 그냥 애먹었네, 애먹었어. 아, 뿌레까 호스 왜 이렇게 그냥 뿌레까 그거 저 뭐야 그 끼우는 거 뭐라 그러지, 그 커플이라고 그러나 그게. 아, 그 너무 그냥 구형보다 더 안 끼워져. 어떻게 신형이 된 게. 아, 힘들어서. 아, 혼자서 끼우기 어려서 옆에 사람 불러갖고 같이 꼈네. 아, 정말 힘들어. 어쨌든 여기가 지금 저게 뭐 상수도 조심하라고 뭐 여기는 없겠죠. 예전에 저쪽에서 상수도 태인이 그 저기 파다가 이빨로 찍어갖고 그 상수도관이 터져갖고 한번 난리 난 적이 있어요. 여기 현장에서 일하다가 지금 뭐 전선 끊어먹고 뭐 해갖고 뭐 한번 끊어졌다 하면 뭐 돈 1,000만 원, 돈 그냥 뭐 1,000만 원 이상 그냥 나간다 하더라고. 이게 한번 끊어먹으면 뭐 얘를 또 뭐 다시 이어야 되잖아. 끊어진 거 복구 작업. 이게 한번 저기서 끊어먹었는데 뭐 한 한번 전선 끊어먹고 한번 또 통신관 끊어먹고 통신선 끊어먹고 해서 돈 1,000만 원 나갔다 하더라고. <laughs> 한 번씩 끊어먹을 때마다 돈 1,000만 원씩 나갔다 하더라고. 아, 다행히 이제, 아, 저번에도 나도 한번 끊어먹을 뻔했어. 한번 끊어먹었는데 또 끊어먹을 뻔했어요. 가지고. 아, 사람이 와서 이게 좀 이렇게 삽질도 해주고, 사람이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장비로만. 아이고, 아주 그냥 이것도 안 끊어먹은 것도 이것도 운이 좋아야 돼. 운이. 이것도 재수없으면 끊어먹고. 레벨 한번 좀 봐줘야지. 이걸 레벨도 안 봐주고 무슨 개거터파기 하는데 뭐야 이게. 나무 떼기구만. 개거터파기를 이게 또 이제 그 뭐야 또 바닥 안 맞으면 또 내려가서 이거 또 뭐 다시 또 레벨 잡으려면 이거 뭐 들어가서 뭐 팔 수는 있는데 스윙이 안 되니까 또 끄집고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시간 많이 걸리고, 한 번에 이렇게 딱 이게 바닥 잡을 때 또 레벨도 한번 찍어주고서 하면 좋은데 뭐 하는지. 참 뭐 이런 거 보면 좀 답답해하고. 살짝 구배를 좀 두는 게 좋아. 근데 좀 덜 파느니 조금 파서 구배를 더 두는 게 나아요. 왜냐면 나중에 이걸 높으면 깎는 것보다는 좀 채우는 게 더 빠르지. 이런 경우 그냥 옆에 벽대기 까갖고 그냥 채우면 되지 뭐. 살짝 10전 20전 뭐 올린다 그러면 지금 시간이 맞추고 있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흙을 여기다 그때 여기 저기 가배수로 파면서 여기다 흙을 얹어 놔갖고 지금 흙이 여기는 지금 보이죠? 흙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게 이쪽서부터 파는데 지금 여기가 지금 센터가 보통 한 지금 여기서 보면 저 마대 끝에 거기가 센터라고 보면 되니까 흰색 마대 거기가 거의 센터예요. 여기 보면 센터 선이 이렇게 보면 한 이 정도 되겠죠? 센터 선이 이 정도 여유가 있던 거지. 그러니까 한 1.23m 1.2나 뭐 1.3이나 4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게 1.5란 말이야. 구조물 폭이 1.5니까 70전이잖아. 70전. 75전이지. 또 센터를 반으로 하면 75전이니까 50전 이상은, 최소 50전 이상은 나와야 여기서 이제 뭐 벽체 올리고 뭐 목수들이 작업을 해야 되니까 한 50전 이상. 이렇게 보면 여기가 센터를 보고 저기서 이렇게 보면 이게 나왔어요. 이게 지금 이거 봐봐요. 지금 파다가 다행히 저기 뭐냐 긁진 않았는데 이것도 어떻게 이게 이쪽으로 들어갔어요. 이게 또 보통 도로가 쪽으로 가는데 이거 봐요. 이 옆에 이쪽으로 가지 이거. 지금 나 저 하얀 게 저 광케이블이에요. 저기 광케이블인데 옆면으로 긁으면 깨지진 않아요. 이렇게 열면 저기 좀 노출을 시켜서 여기서부터 좀 우측으로 가는 게 좋지. 왜냐면 광케이블이 지금 저쪽에 나와갖고 저 뭐야 저기 광케이블이 지금 저기서 이제 갔다가 다시 또 이쪽으로도 안 보이는데 이런데 저 조심해야 돼요. 근데 막 푹 파지 말고 푹 파다 또 이게 뭐 안 보이니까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살 문질러 가면서 이렇게 해줘야지. 막 푹 파다가 뭐가 나올지 모르죠. 또 뭐 이게 뭐 이게 삐져나온 것 같아. 파다가 이게 빠져서 다시 이쪽으로 돌린 것 같아. 또 모르지. 또 뭐 완전히 그냥 또 다시 나올지. 이쪽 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살살 살살 파야지. 이게 문질러 가면서 거의 뭐 지금 한 얼마 저기 뭐야 뭐 가까이 있어. 지금 현재 가까이 있어. 지금 여기 <laughs> 분명히 조심해야지. 이번에 조심해야 돼. 내가 이거 수년간 아주 그냥 거의 뭐 고속도로나 지방도나 이렇게 도로공사 이렇게 해본 결과 가장 이제 먼저 시작할 게 뭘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 와서 느낀 건데 지금도 이거 하면서 느껴지는데 항상 도로공사 이 시작이 이 물 먼저 잡아야 돼. 물 먼저. 처음이 물이에요. 일단 개거, 축구, 구형 축구 저기 제일 밑에 사면 밑에 있는 거 보통 거기부터 시작을 하죠. 보통 기본적으로 그거 먼저 시작을 해.
여기도 이게 개거잖아요. 이게 개거인데 뭐 여기 여건상 이거 먼저 안 했을 이유도 있긴 있어요. 물론 뭐 여건상 이걸 왜 안 했나 먼저. 그거 뭐 이거 이 책 뭐 일을 시작한 사람들 얘기 들어봐서 해야지. 아니면 뭐 에휴 그냥 나중에 하지. 이제 뭐 그렇게 좀 이게 좀 이런 게 귀찮은 일이니까 좀 처음에 뭐 돈 되는 일 먼저 빨리빨리. 이런 교대 이런 거는 구조물 이런 거 굉장히 오래 걸리잖아요, 시간이. 그러니까 이런 거 또 빨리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순서를 갖다 이런 걸 나중에 잡은 거지. 다른 거 미루면서. 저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거 이제 물을 안 잡아놓고 저기도 이제 물, 그 다음에 이제 물을 잡는 거 이제 축구나 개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토를 해서 이제 올라가잖아요, 옆에. 저기도 이제 개거 들어간 게 늦게 들어가서 저희가 개거가 올해 해서 올 말인가 개거를 했는데 지금 저기 로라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저희가 지금 부채도로예요, 부채도로. 그 위로 올라가는 저기 뭐 밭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또 길을 뭐 이제 사용하게 해주려고 이제 부채도를 내준 건데, 저 부채도를 먼저 냈어봐. 그러면 쓸데없이 딴 데다가 또 막 그냥 부채도로 먼저 내면은 그걸 이제 작업로로 활용을 하면 돼요. 그 공사 작업로가 또 따로 두고 막 그 작업로 관리하는데 또 시간 또 그 뭐 비 오면은 또 맨날 물 쓸려 내려가지. 또 뭐 하여튼 비만 오면 계속 여기 위에도 막 그냥 산에서 비만 오면 물 쓸려 내려가잖아. 그러면 맨날 되는 거예요. 그냥 비 올 때마다 그냥 장비 대갖고 뭐 물단돌이 하고 또 뭐 쓸려내가 뭐 저 한 건 먼저 이제 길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이제 저 차가 저 부채도로를 만들어 놨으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바로 올라가면 되고, 뭐 저기 뭐냐 계속 그 부채도로를 써먹으면 되는데, 몰라 또 부채도로를 안 써먹는 이유도 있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 또 부채도로 막 공사 차량 또 부채도로 막 그거 만들어서 보통 이제 시멘트 포장을 하죠, 부채도로. 그걸로 막 이제 이용하다 보면 막 깨질 수도 있고 막 덤프차 막 무거운 거 왔다 갔다 뭐 그러니까 이제 부채도로를 그거 뭐 포장 안 하더라도 그냥 골재라도 어차피 이제 막 포장 쳐야 되는데 골재 쳐놓고 다녀도 되지. 그 부채도로 자리에다가 골재 좀 깔아서.
저게 지금 제일 지금 나중에 하고 있잖아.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지금 먼저 이거 해놨으면, 야, 이게 막히니까 계속 그냥 매일같이 사람 와갖고 지금 물 퍼내고, 지금도 지금 가배수를 저쪽으로 내고 있잖아. 지금 저기 지금 물이 이쪽으로, 물이 저 위에서 이제 내려와요. 저기 횡배수관 저기 저쪽으로 해서 내려가는데, 여기도 지금 이쪽 파보니까 이쪽에 지금 테이프 나지, 테이프, 경고 테이프 나왔어요. 지금. 여기가 지금 보이죠? 관이 보이고 경고 테이프 나왔으니까 조심해서, 이게 거의 뭐 이렇게 살살 살살 이렇게 해서 나라시 하듯이 막 푹푹 파지 말고 나라시 하듯이. 이거 또 이쪽으로 꺾었더라고. 이게 또 노선을. 이게 어디로 갈지 몰라. 이게 아니 뭐 진짜 한마디로 진짜 꼴리는 대로 해나가고 지네들, 예, 뭐 좀 몰라. 파기 뭐 지네들 쉬운 대로 했겠지 뭐. 예. 조심해야 돼요. 사실상 이 공투가 이거 공투로 하는 이유가 이거 아무래도 큰 장비로 하면은 파손될까봐 뭐 텐이나 뭐, 그리고 또 이 위에 교량 때문에 좁으니까 이게 공투로 했는데, 이제 교량 바깥으로 나오면 뭐 그냥 공투로 뭐 마무리 하겠지 뭐. 지금 뒤에 텐이 와서 흙을 제껴주고 있는데, 지금 폭이 여기가 센터 봐도 나오지? 여기가 센터 나와, 예, 나와요. 폭은 나오고.